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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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oh, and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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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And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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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응? 네, 엄청 잘 나와요.
Feels so good, so good.
사진이 잘 나와. 액정도 뭔가 밝고 약간 까매 보이는 것 같아서 여기 돌렸어요, 아까. 그래도 좋은데? 그래도 빨리 해요.
아, 아,
컴퓨터 할 때 찍어야죠. 배는 이런 필터까지 잘 알면서 너무 안 찍은 거 아니에요?
아, 잘 몰라요. 아, 잘 몰라요.
<laughs> 근데 샀어요? <laughs> 원래 저 같은 사람은 그냥 제일 싼 거 하나만 사서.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그냥 사봤어요. 근데 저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원래 쓰는 거는 약간 물 구덩, 웅덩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데 찍으면은 다 반사돼서 안 보이잖아요. 그런 거 보이게 해주는? 제 선글라스 같은 필터?
전 그런 거 카메라 렌즈가 조금 알아서 해주는 줄 알았는데.
필터 몇 가지 있긴 한데, 필터 쓸 일이 별로 없긴 한데, 근데 저도 사실 보호용으로 사면서 같이 한 거 하나
네. 아, 근데 저 거기 가서 보니까 돈 많으면 카메라 렌즈 사고 싶더라고 이제.
사고 싶은 거예요. 아, 뭐요?
이제는 풀 프레임이니까 더 이상 좋은 게 없어. 그 하얀색 <clears throat> 줌 되는 거 막.
아, 엄청 큰 거야? 아니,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네, 600mm.
아니, 근데 그런 거 쓰려면 진짜 완전 작정하고서 사진 찍으러 간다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그쵸. 뭐 이런 도시에서는 찍을 게 없는데 어딘 놀러 가면은 이제 줌에서.
음. 근데 약간 가족용은 아니니까.
그쵸. 이제 맞아요.
진짜 저 멀리서 이제.
그래서 그거 가지고 야구장 같은 데 가서 찍으면 재밌겠다 막 그 생각 들더라고.
아, 그쵸. 야구장 아니면 약간 철새 찍는 사람들 <laughs> 위주로.
아, 근데 엄청 비싸. 1,500만 원이요? 카메라 본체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생각.
아, 12 약간 방향 잘못 잡은 것 같은데요. 전 차라리 그런 거? 12 이사 렌즈 있지 않아요?
아, 그것도 봤는데.
어.
그건 가격이 없더라고요, 소니 공식 홈페이지에.
아, 그래요? 이거 한 400만 원?
1224GM은?
하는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아니, 230만 원인가?
걔는 F2.8인가 그랬죠, 근데.
네, F2.8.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엄청 넓으니까. 사실 2.8만 해도 웬만큼 다 찍힐걸요? 1.8까지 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아니요. 제거 원래, 아, 그냥 크롭이라 그랬나? 크롭 2.8은 이 정도 안 나왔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좀 더 넓게 이제 찍을 수 있으니까. 아니면,
그건 진짜 풍경용 같은. 이것도 약간, 아, 근데 이제 이게 광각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어.
왜곡 없어 보이는 광각.
근데 얘가 진짜 잘 만든 게 20mm인데 왜곡이 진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응, 저도 왜곡 이렇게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없어서 놀랐어요.
가격이 왜 없지? 곧 공개?
저 없죠.
공개 안 된 건가?
저도 홈페이지에 다른 건 다 있는데 걔만 없더라고요.
한국에 안 나왔나 보다. 느낌이?
그러니까 나온 지 꽤 된 것 같은데, 몇 달 된 것 같은데.
아, 한국에 뭔가 정발을 안 했나 보다. 근데 정품으로 팔고 있네. <laughs> 11번가에서 팔고 있네. 400만 원.
400만 원? 더 비싸구나. 얘가 싼 거네요, 그냥 20mm가 진짜 그러면.
진짜 싼 거예요. 그니까 잘 팔린다고 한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내 거 165 그 G렌즈 크롭용 그거 살 때 렌즈만 200만 원 가까이 했는데 지금 완전 그거 된 거 억울해 죽겠어.
아, 그렇죠. 저는 사실 이거랑 이제 24mm랑 고민한 건데 24mm도 거의 150에서 200 할걸요?
에?
24mm 150에서 200?
아, 비싸구나. 그럼 이게 진짜 싸고 좋은 거네.
24mm 1.4.
진짜 액정으로 봐도 깨끗한 게 보일 정도.
걔는 GM이잖아요. GM이 비싸서 170만 원.
그러니까. 근데 원래 GM이 장점이 몇 개 있던데 이 초점 고정링이나 뭐 이런 것들인데 얘는 그거 다 있어서.
근데 약간 광각 좋아하는 사람들은 24mm를 많이 썼었고 얘가 올해 초에 나왔잖아요. 근데 올해 초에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땐 인기가 없었어.
맞아요.
별로 인기가 없었고 관심도 없었는데 이 알파 7C 나오면서 갑자기 뜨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러니까 사이즈가 6600이랑 똑같아서 거의 vlog 하려니까 또
원래 약간 진짜 좀 묻히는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잘 산 것 같아. 괜히 알아본 거 그냥. <laughs> 안 그랬으면 전 또 줌 되는 거 샀을 것 같아요. 전 잘 모르니까 나 이게 이것도 되고 저것도 돼야지 하면서 항상 샀거든요.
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죠.
아니요, 근데 사람들이 항상 단렌즈 좋다는 이야기는 했는데 아 이게 쓰기 힘들어서 어떡해 막 그 생각으로 그때도 단렌즈 안 산 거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왜 쓰는지 알 것 같아. 와, 장난 아니야. 4K 라면.
라면 먹방이에요? 올릴 거예요, 이것도?
응. 제 개인 거 그냥 막 올리는 거죠. 그래서 구독자가 안 늘어나.
그래도 약간 조회수는 꽤 많잖아요. 44비츠보다 많지 않아요?
옛날 것들? 근데 사입사비치가 점점 요즘에 새로 올린 건 더 많아요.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요즘 새로 올린 거 어떤 거는 막 저희도 10도 안 나오는 것도 있어요.
충섭님이 올린 거 인기 많은 것 같던데.
네.
쿠버네티스 시리즈.
빨리 테라폼 올려주세요.
강의 찍어야죠, 강의.
이번 주말에 그거 찍으시죠.
사실 이렇게까지 살 필요 없긴 한데.
그쵸? 그래도 기분이 좋잖아요. 좋게 나오면. 이거 쓰면 진짜 <coughs> 이 배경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예쁘지?
주말에 나와서 여기서 오고서 이쪽으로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는.
그럴 것 같아요.
벤더 어디 그냥 발표 하나 물어요.
발표요?
네. 아니, 그러니까 외부 발표 하나 물어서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찍는 거지. <laughs>
<clears throat> 테라폼 올릴 거예요. 테라폼 인프라도 올릴 거예요. 그 블로그 내용 해서 그거는 무료로 하거나 엄청 싸게 올리거나 해서 빨리 올려야지. 저희도 44비츠가 아직 하루에 300 조회수가 안 나오거든요.
하루에?
하루에 300 정도?
영상 많이 올리면 되는데.
하루에 300. 많을 때 한 6, 700, 7, 800?
이거 완벽한 것 같아요.
뭐가요?
벅지가 완벽하게 흐려졌어. 네? 아니요. 벅지 지나가는데 흐려졌어요, 알아서.
<laughs>
네, 들리세요?
<laughs> 모자이크 안 해도 돼, 나중에.
vlog 할 때?
<laughs>
네.
뭐 이렇게 하나만 띄우면 되겠죠?
맞아, 오디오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저 그거 샀다고 했잖아요, D2.
제가 말했잖아요.
네, 그 위쪽으로 해서,
근데 진짜 그게 안 돼요. 집에 뭔가 전기가 흐르는 걸 컨트롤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질문 하나씩 보이게 좀 더
아, 전기 때문에?
그게 웅 소리가 날 때가 있거든요. 처음에 선인 줄 알고 바꿨어요.
확대해서 하는 게 좋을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저녁이 되니까 특정 시간에 갑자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웅 소리가 나다가 사라졌는데 그게 약간 노골님
밑에 거 미리 보면 또 재미가 별로 없으니까.
냉장고 같은 것 때문에.
얘기처럼 냉장고나 뭐 세탁기나
맞아요.
네, 잘 보여요.
보일러나 이런 거 돌 때 그게 전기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라이브 안 할 때는 상관없는데 컴퓨터로 들어올 때는 그걸로 이제 약간 뭔가
잘 보여요. 더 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더, 더.
믹스프리 연결하면 전원 상관없잖아요.
완전 딱 하나만 보이게.
믹스플 연결해도
네, 네,
믹스프리하고 외장 전원
인도로 가요.
그렇게.
USB-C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라이브 할 때 안 되잖아.
옆에 거 메뉴
네.
라이브 할 때는
아, 컴퓨터 꽂아야 되니까?
없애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하고 더 크게 해서 딱
연결해야 되니까.
노트북 전원 연결.
그렇게.
그것도 방법이네요.
너무 힘들다.
어려워. <laughs> 끝도 한도 끝도 없어. 하다 보면은 진짜.
하다 보면 이제 집을 사야 돼, 결국.
아, 그러니까 그것도 느낀 게 이게 B2도 엄청 좋은 그 마이크인데 이게 씨피 말처럼 좋으니까 너무 밖에 작은 소리 다 들려요.
당나귀 진행 한번 해볼래? 형 해봐요. 아니 그래서 한 명을 뽑아야 돼.
그니까.
아니, 집 밖에 소리가 들려요. 얘가 이제 방음 처리하는 게 왜 그런지 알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 야외에서 쓰니까 제 생각에는 야외에서는 그 gain을 엄청 작게 잡고 연예인 머리 위에까지 하니까 이게 되는 거 아닐까요?
맞아요. 그렇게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소음은 저 멀리서 들리니까 어차피 잘 안 들어오고.
Gain 낮추는 게 중요한, gain 낮추고 최대한 가깝게 하는 거. 근데 좋은 거는 이제 어쨌건 그 마이크 괜찮은데 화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냥 팟캐스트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누구 한 명이 들어주면 이 사람 말할 때 여기 갔다가 이렇게 하면
저도 근데 몰랐는데 그 지향성이라고 해도 진짜 이렇게 지향성 아니더라고요. 약간 요렇게 지향성이라서 한 개로 우리 팟캐스트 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탠드 같은 거 해놓고서.
그래도 앞에 사람 목소리가 더 잘 들릴 거 아니야.
그렇긴 하겠죠. 근데 그렇게까지 차이 나려나?
모르겠네요. 근데 우리가 약간 이쯤에 떨어져 있으면 여기서 지향하면 되겠죠. 그럼 다 한쪽이네.
약간 요런 영역이 죽어버리고 뒤에는 조금 들어가고.
괜찮겠네요. 그러겠네. 하긴 이렇게 앉아있는데 이쪽에서 이렇게 하면 세 명 소리 비슷하게 들어가겠네요.
근데 확실히 지향성 느끼는 건 뭐냐면은 그건 있어요. 이거를 하고서 모니터 이거 하잖아요.
네.
근데 그걸 내려놓으니까 얘가 여기 들어가면서 바로 피드백이 걸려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소리가 나고 있으니까 지금 모니터링 헤드폰에서
네, 아, 이 헤드폰 소리를 잡아서? <laughs>
엄청 gain 작은데도 처음에 꼽았는데 깜짝 놀랐어. 갑자기 소리 나니까 삐 하고서 아 진짜 뭐 고장났나? <laughs> 바로 빼버렸는데 그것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겠네.
돈 쓸 시기인 거죠.
뱀 보면서 그거 느꼈는데 신과 함께가 이렇게 잘하는구나.
아 왜요? 돈 안 쓰고 막 하는 거?
거기 주식 분석가들 항상 한 말이 있어요. 사람들이 여행이나 이런 데 돈을 못 쓰니까 먹는 거에 다 재화나 전자제품 물건 사는 데 쓰는 트렌드라고 요즘에.
아,
그래서 벤을 보면서 느꼈죠. 아, 벤이 확실히 그런 것 같다고. <laughs> 벤이 평소에 어디 썼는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엄청 지르잖아요.
또
어떻게 알아요, 이걸? 마이크 아직 안 끝났죠?
네, 끝났어요.
예?
마이크도 끝났어요. 다 끝났어요.
마이크 아직 안 끝났죠. 그 제가 말한 슈어 거 그게 끝판왕이라니까. 보여도 이뻐야 돼. 그래서 이제 그거 방음 처리 안 해도 돼요. 장점이. 맞아요. 왜요? 괜찮아요?
vlog.
네, 제 거요. 누구 왔어요?
캠 왔어요. 네, 캠.
아, 벌써 왔어요?
네.
헐. 로지캠 그거 차라리 그거 사는 게 나아요.